당진시 청년민회는 이번에 새롭게 하는데요. 어, 다양한 청년 천 명이 모여서 내년도 청년정책 사업을 결정하고 또 지역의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함께 토론하는 시간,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년 당진 비전 콘서트를 열어서 어, 청년들이 다 함께 어울리는 참여의 장이자 축제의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행정에서 짜오던 정책을 청년들이 직접 제안하고 또 정책 펀딩 시스템이란 것을 새롭게 저희 당진시가 도입해서 정책에 펀딩하는 개념으로 해서 내년도 청년정책 사업을 결정하고 사업량도 결정하고 사업비도 결정하게 됩니다.
아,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필요한 의견들이 좀 많았고요. 이렇게 시에서 좀 더 더 청년들이 살아갈 수 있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정책들을 마련하고 있어서 모든 걸 포기하지 마시고 정말 힘내는 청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당진시 청년민회 화이팅! 청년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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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진시 청소년 상담 복지센터에서 바람직한 부모-자녀 관계에 도움을 주는 집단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십일월 칠일부터 매주 목요일마다 자녀 이해하기 프로그램이 진행되는데요. 관심 있는 학부모들은 당진시 청소년 상담 복지센터로 전화 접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전문 자원봉사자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이번 전문교육은 아동 성교육과 타로 심화과정 교육으로 진행하는데요. 관심 있는 시민들은 당진시 자원봉사센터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은 문화가 있는 날, 시월 삼십일에 당진 문예전당에서 토크 콘서트가 개최됩니다. 이날 콘서트는 무조건 살아, 단 한 번의 삶이니까의 저자 최성봉 성악가와 함께 진행될 예정인데요. 관심 있는 시민들은 당진 문화재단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육아맘 공감 힐링 토크 콘서트 투맘쇼를 개최합니다. 시월 이십삼일부터 삼십일까지 당진시 평생학습 포털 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는데요. 육아에 지친 시민분들은 투맘쇼 콘서트에서 육아 스트레스를 날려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취약계층 청년 근로자를 대상으로 생활임금을 지원합니다. 접수를 희망하는 청년 근로자는 당진시청 경제에너지과나 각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